안녕하세요, 엠에스캠핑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GP-80BD 디지털 충전식 펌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GP-80BD 충전식입니다. 충전식인 것만큼 자, 어떤 선도 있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선이 없어서 정말 간편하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요. 자, 그럼 메인 전원을 보겠습니다. 메인 전원은 뒤쪽에 있는 빨간색 버튼이고요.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앞에 있는 엘시디 창에 파란색 화면이 뜨면서 현재의 세팅값과 앞, 그 현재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디지털이고 메모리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항상 껐다 키셔도 설정된 압력은 항상 세팅된 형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버튼이 세 개 있는데요. 첫 번째 버튼은 가동 버튼입니다. 이건 펌프의 전원 버튼이 아닌 펌프를 가동할 수 있는 가동 버튼이 되겠고요. 가운데 있는 버튼은 설정값, 뒤에 보시는 것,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설정값을 변동할 수 있는 설정값 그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은 단위. 어, GP-80비디는 피에스아이와 케이피에이 두 가지를 표현하게 되는데요. 자, 피에스아이는 칠 피에스아이는 사십팔 케이피에이로 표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바꾸면 피에스아이. 누른 이게 처음 보시는 분들이 이게 어 갑자기 바뀌었다고 놀라시는 분들이 있는데 단위의 차이이기 때문에 생기는 거지 제품의 이상이 아니니까 참고하시고 다시 누르면 항상 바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우선 테스트를 한번 눌러보고요. 잘 돌아갑니다. 자, 바람은 이쪽 보시는 것처럼 이쪽으로 바람이 들어가서 이쪽으로 바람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렇고, 자, 연결을 하겠습니다. 연결을 하고요. 압력이 빨리 차기 때문에 저희가, 제가 몇 번에 걸쳐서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동 버튼을 누르면, 자, 보셨나요? 너무 빨라서 못 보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설정값이 되면 자동으로 멈추는 어, 디지털 기능을 갖고 있고요. 어, 처음에 보, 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처음엔 저압에서 많은 양의 바람을 밀어냅니다. 어, 에어박스 같은 경우가 고압이 아닌 저압이기 때문에 에어박스를 사용하실 때는 거의 저압에서 다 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에어빔 펌프, 아, 에어빔 텐트, 그 다음은 고무보트 순으로 되겠습니다. 어, 에어빔, 어, 에어박, 에어매트 제품들이 이 피에스아이 정도 되고요. 그리고 에어빔 텐트가 칠 피에스아이, 그리고 고무보트 정도가 구에서 십 피에스아이 정도 되는 걸로 나오고 있고요. 이 제품은 이 세 가지, 그러니까 에어매트, 에어텐트, 그리고 고무보트까지 세 가지 제품에 대해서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은 어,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성품은 제일 먼저 펌프가 되겠습니다. 펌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충전식으로 아무것도 선이 없이 나오게 되겠고요. 네. 그 다음 이것은 멀티 노즐. 어, 에어 보트들은 그 공, 주입구가 타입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타입에 대응할 수 있도록 멀티 노즐이 제공됩니다. 그래서 메인 노즐에 하나씩 연결을 해서 쓸 수, 한 개를 연결을 해서 쓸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노즐이 보이고요. 자, 이건 에어 매트용 노즐입니다. 어, 에어 매트에 적용이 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스페어, 스페어에 에어매트 노즐이 항상 하나씩 들어가게 됐습니다. 다음 설명서 보이고요. 그 다음, 어, 정, 순정, 그러니까 전용 아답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이 부분, 여기 충전구에다가 연결을 해서 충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충전을 하실 땐 배터리가 부족하게 되면 이쪽 위에 숫자 위에 배터리 마크가, 배터리 잔량 마크가 뜨게 됩니다. 그때 충전을 하시게 되고, 되고요. 완충 상태 확인은 여기 보시는 엘이디가 빨간색에서 노란, 녹색으로 바뀌는 경우, 바뀌면 완충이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완충하고 얼마나 가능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에어빔 텐트 기준으로 했을 때 네 동이 맥시멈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지금 보시는 아답터는 별매품인 이백이십 볼트 아답터이고, 충전, 충전하는데 시간이 있다 보니까 바로 사용이 어려우실 때, 만약에 충전을 안 하고 가셔서 배터리가 부족하여 사용이 어려우실 때는 별매되는 아답터를 연결하셔서, 어, 바로 사용이 가능하시게 되겠습니다. 어. 자, 아답터까지 보여드렸고요. 메모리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냥 끄시고 키시면 내가 세팅한 값으로 항상 원하는 세팅 값으로 되게 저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GP-80BD 고압 충전식 펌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안 쳐?
브라보.